자, 이차 방정식이 있어. 이차 방정식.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씨는 영의 해는 어, 근의 공식이네, 근의 공식. 자, 근의 공식 안에 이렇게 중요한 건 루트 안에 있는 여기. 루트 안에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있지, 여기, 그지? 얘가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크면, 근데 무조건 두 개 생겨. 만약에 이에이분의 음, 어, 마이너스 b 뿔마 루트에 얘가 만약 삼이다, 이렇게. 그럼 얘가 근이 두 개인 거야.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 플러스 루트 삼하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 빼기 루트 삼하고 두 개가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야. 뿔만한 얘기는, 뿔만한 얘기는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두 개란 뜻이야, 두 개. 다시 정리할게. 자, 근의 공식 이용해서 근을 구하는 중에 루트 안에 있는 요 수가, 요 수가 양수면 근 두 개 나와요. 근 두 개. 그러니까 영이면, 그러니까 영이 되는 순간 어떻게 돼? 근이 한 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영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나잖아. x는 요거 하나. 중근, 중근. 한 개가 중근. 자, 음수가 나오면, 얘가 음수가 나오면 이에이분의 자, 루트 안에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 있다. 이렇게. 이런 수는 있다, 없다? 이런 수는 일단 중학교 과정에는 없어. 이런 걸 배우지 않아. 이건 고등학교 가서 배우기 때문에 일단 이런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야 돼. 없다. 그래서 근이 없다. 빵개. 이렇게. 루트 안에가 양수일 때만 근이 있는 거고, 어, 음수가 나오면 근이 없다. 빵개다. 이렇게. 원래 근의 공식으로 이렇게 전체 근을 구하는 건데 다른 건 필요 없고 여기 안에 있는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 요거의 부호만 가지고도 근이 몇 개인지는 알 수 있어. 이차 방정식은, 이차 방정식은 해는 근이 두 개이거나 한 개이거나 중근 없다. 빵개일 수 있어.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자, 이때 서로 뭐, 다 줄었어. 두 개, 한 개, 빵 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은 뭐겠어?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질 조건은 뭐야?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보다 커, 커서 뿔마가 생기면 근 두 개가 되는 거고. 자, 중근을 가질 조건 뭐야? 중근 조건 여기 있네. 근이 한 개인 경우는 뭐야? 아, 요거네, 요거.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이렇게 영이 되면 중근을 가자. 자, 근을 가질 조건은 뭐냐면 근이 두 개이거나 한 개인 거니까 요 두 개 합쳐. 합친 게 근을 가질 조건이야. 근을 가질 조건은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보다 커서 두 개 같거나 영이 되어 한 개가 되거나. 근을 가질 조건은 어, 뭐다? 두 개이거나 한 개거나 합하는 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근을 갖지 않은 조건 요거네. 빵개인 경우는 뭐야? 여긴 여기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결국은 비제곱 빼기 사에이씨의 부호를 가지고 영보다 크냐 작냐 영이냐에 따라서 근의 개수를 알 수가 있다는 뜻이야.
자, 근의 개수를 판별하시오. 판별하시오. 근이 몇 개인지 구하시오. 그런 뜻. 자, 일 번 보자. 얘가 요거 인수분해가 되네. 이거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삼은 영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x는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지. 근을 판별, 근의 개수를 판별하시오. 근이 몇 개? 두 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자, 근을 구해서 개수를 셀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근의 개수를 판별할 때는 딴 거 필요 없고 근을 안 구해도 괜찮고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구해서 구해서 알 수도 있다는 뜻이야. 자, 답은 두 개 나왔지만 이렇게 해볼게. 자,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여기 b니까 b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이는 사 빼기 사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사, 삼, 십이 이렇게. 그럼 얼마야? 십육이지? 어? 영보다 크니까 따라서 몇 개? 두 개. 이렇게 푼다는 거야. 근을 구해도 괜찮지만 근을 구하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거지. 인수분해 하면 근 구할 수 있네. 이것도 이 번도 x 빼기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그지? 그럼 몇 개야? x는 이. 중근 한 개지 한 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구해서도 할 수 있다는 뜻이야. 답은 나 한 개 한 거 나왔어. 자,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여기 b가 마이너스 사니까 제곱을 해? 십육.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사야. 사, 사, 십육. 이렇게. 어? 영이네, 영. 자, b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영이다. 근데 공식에서. 그럼 근 몇 개 나온다고? 따라서 몇 개? 한 개. 이렇게. 근의 개수를 판별하시오. 자, 근을 구할 수 있지만 근의 공식으로 자, 뭐 x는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이 뿔마 근을 구할 수 있어. 어, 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팔. 어? 음수 나오네, 음수. 음수 나오니까 근이 빵개다 할 수도 있지만, 할 수, 할 수 있지만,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구해서도 알 수 있다는 거야. 근을 구하지 않고도 얘를 가지고 알 수 있어요. 부호를 가지고. b니까 b의 제곱 사 빼기 사 곱하기 일 곱하기니까 팔. 아까 근의 공식 구할 때 나왔던 거네, 이거. 마이너스 사지? 영보다 작으니까 따라서 몇 개? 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 빵개. 이렇게. 실근이 없다. 기억해. 근의 개수를, 개수를 판별할 때는, 개수를 구할 때는 근을 안 구하고 b제곱 빼기 사 에이씨의 부호를 가지고도 알 수가 있다. 이건 뭐야? 이차 방정식 이거의 근이 작은 것 같을 때 K만 아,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뭐야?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구해서 영보다 크다. 그럼 뭐야? 이거 b니까 이십오 빼기 사 에이씨니까 사 곱하기 일 곱하기 k 사 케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니까 영보다 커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 사 케이는 크다. 이항을 마이너스 이십오. 그러면 k는 자, 마이너스 나누는 거니까 부등호 바뀌어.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다. 이렇게. 여기 일 번 답이네. 일 번 답. 중근 요거 구한 거 써먹자. 요거. 중근은 이십오 빼기 사 케이 얘가 영이 돼야 해. 그럼 사 케이는 이십오니까 k는 얼마? k가 사분의 이십오가 되면 쟤는 중근을 갖는 거야. 중근. 삼 번 근이 없다. 여기다 쓸게. 근이 없다. 이십오 빼기 사 케이 얘가 영보다 작다. 마이너스 사 케이는 자, 얘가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작다. 마이너스 나눠주면은 부등호가 바뀌네. k는 크다. 사분의 이십오. 요게 근이 없을 조건. 이렇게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가지고 부호를 가지고 알 수가 있다.